한국형 자기 구축함으로 알려진 케이디디엑스는 칠조 원에 달하는 해군의 대규모 전력 증강 사업이다. 특히 국산 구축함 최초로 동력체계를 제외한 센서와 무장 그리고 전투체계를 전부 국산화한다. 이와 함께 케이디디엑스의 생존 능력 중 하나인 스텔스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통합마스트가 국내 최초로 개발된다. 이 때문에 오는 삼십 일 KDDX 전투체계 제안서 접수를 앞두고 국내 방위 전자산업을 이끄는 쌍두마차인 LIG 넥스원과 한화시스템의 경쟁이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다. 특히 LIG 넥스원의 전투체계에 대한 도전은 눈여겨볼 만하다. LIG 넥스원은 케이디디엑스의 전투체계에 특화된 통합 솔루션 개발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다. KDDX 전투체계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광의의 전투체계를 지향하고 있다는 점이다. 기존의 전투체계는 지휘 및 무장 통제체계의 다기능 콘솔과 외부 센서 및 무장과의 연동을 위한 연동장치 그리고 데이터와 영상 정보를 전달하는 근거리 통신망으로 구성된 좁은 의미의 전투체계였다. 반면 케이디디엑스의 전투체계는 함정의 모든 센서와 무장을 전투관리 체계에 전부 포함시켜 운용한다. 이 때문에 레이더, 소나 등의 센서 체계와 미사일, 어뢰 등의 무장 체계를 비롯해 통신체계, 전자전체계 등이 전투관리 체계와 정교하게 통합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. 이런 통합 능력에 있어 LIG 넥스원은 수상함 및 잠수함에 탑재되는 유도 및 수중무기를 비롯해 함정용 탐색 레이더 및 소나체계, 함정용 전자전체계, 함정용 다대역 다기능 무전기 등의 개발을 진행해오는 등 경쟁사는 따라 올 수 없는 고도의 통합 역량을 확보하고 있다. 여기에 더해 대우조선해양과 협력하여 사 년 육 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내에 전투체계와 소나 체계를 통합 개발하는 장보고 아이 성능개량 사업의 통합전투체계 전력화도 완료하는 등 차별화된 기술력을 입증한 바 있다. 또한 LIG 넥스원이 지난해 해양방위산업전 마덱스에서 선보인 케이디디엑스의 두뇌이자 심장인 전투지휘실도 큰 호평을 받고 있다. 전투지휘실의 삼백육십 도 월 스크린을 사용해서 함정 바깥의 상황을 전부 보여주는 신기술을 구현하였다.
더 나아가 월 스크린의 화면상에 표적이 지정되어 추적되고 있는 상황까지 시연함으로써 함정의 상황인식 능력을 대폭 향상시키고 지휘관들이 올바른 의사결정을 빠르게 내릴 수 있도록 지원하는 체계를 구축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. 이 밖에 KDDX 통합마스트에 있어서도 뛰어난 기술력을 자랑하고 있다. LIG 넥스원은 dual band 간 전자파 간섭을 근원적으로 줄이기 위해 통합마스트의 X밴드 와 S밴드 레이더의 장착 위치를 사십오 도의 각도 차이를 두고 설계하였다. 이 아이디어는 세계 유수의 연구기관과 조선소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다. 함정 전투체계 분야에서의 LIG 넥스원의 사업 참여 확대는 안정적 군 전력 유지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. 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함정 건조 사업에서 복수 업체가 참여하듯이 전투체계 분야에서도 경쟁체제가 형성된다면 향후 시스템 개선 및 전력화 이후 유지 보수 등에 있어 상호 보완적인 시너지 효과를 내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다.